야, 몸이.
어서 일어.
아, 그건 화기애애하다. 저 선생님 경기는.
아, 여기 있다.
해야겠다. 어, 색소폰 연주하시는 거야?
어, 힘이 붙일 줄 알았는데 전혀 붙이지가 않았어.
어, 아, 그리고 목에다 심지잖아.
안녕히 계세요. 이분 잘해요.
어.
아까워. 맞아, 맞아.
정말이야.
진짜로. 그렇게 맛깔나게 잘해요.
파이팅! 잘 맞겠다. 아, 좋아, 좋아, 좋아.
저도 이제 국악했던 전공자로서 트로트를 이렇게 맛깔나게 이렇게 또 너무 잘 불러주셔가지고
진행이 좀 재밌다. 누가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.
이색적이다.
음, 음.
기존 트로트 오디션보다. 이 친구는 노래가 너무 약해. 라 팀에서 뽑은 선수는요?
별나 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
시작하겠습니다.